X값, y값이 주어졌을 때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. X를 먼저 좀 간단히 하고 y도 간단히 하고 다음에 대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근데 x가 보면은 여기가 부호가 플러스고 y는 마이너스죠. 부호 반대인 켤레로 주어진 문제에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구하라 그러면 보통 합과 곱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. 합과 곱. 합과 곱이 좀 간단히 표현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그리고 x를 먼저 간단히 해보면 이거 켤레를 곱해가지고 이걸 실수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얼마를 곱한다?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i 이거를 분자 분모에 곱합니다. 근데 이거 제가 암산하라고 했죠. 이걸 일일이 다 쓰면은 시간 오래 걸려요. 시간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, 어떻게 한다? 머릿속으로 암산합니다. 자, 켤레를 곱했다 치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. 자, 앞에 거 제곱은 3이고요. 그죠? 빼기 자, 뒤에 거 제곱하면 2의 i제곱인데 마이너스 2가 되겠죠? 그래서 플러스 2 이렇게요. 분자는 켤레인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i가 되고요. 자, y도 마찬가지죠. Y도 보통 이런 것도 부호만 반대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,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또 플러스 2가 되고요. 루트 3 플러스 루트 2i가 되겠죠. 그래서 5분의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i가 되고요. Y 값은 이것도 5분의 루트 3 플러스 루트 2i가 되겠네요. 그럼 합과 곱을 이용해 보겠습니다. 합은 다 5죠. 5분의 뒤에 있는 마이너스 루트 2i와 플러스 루트 2i가 사라지고요. 2 루트 3 되겠네요. 5분의 2 루트 3. 곱은요. 5 곱하기 5 하면 25 되겠죠? 위에 것끼리 곱하면 이것도 켤레가 돼요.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. 앞에 거 제곱 3 빼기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. 25분의 5니까 약분하면 5분의 1이 됩니다. 문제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었죠. 이런 x 플러스 y의 제곱에서요. 마이너스 2xy 해주면 되겠죠. X 플러스 y가 요거 합칩니다. 제곱해주면 25분의 4, 3, 12 마이너스 자, 2xy 자, 5분의 2죠. 5분의 2인데 이것도 25로 하면 5 곱해줘야 되겠죠. 위에도 5 곱해주면 10. 25분의 2가 답이 됩니다. 그리고 이 문제는 간단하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그냥 이거 제곱해서 더해줘도 간단히 풀릴 것 같네요.